요게 사실은 감점을 보는 기준의 대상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정확하게 아는 게 일단 무조건 중요하다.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면 아이들이 대충 개형만 그려놓거든요. 직선만 하나 그어놔요.
음. 그쵸.
그러면 틀립니다.
아, 음.
아시면 조금 도움이 되죠. 왜냐면 아이들이 모르고 나 이거 다 했는데 왜 틀렸어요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 훈련을 타이트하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실수가 나와요. 자, 서술형 작성 시 주의할 부분을 좀 말씀드릴게요.
네.
원래 서술형은 어, 학문적으로는 세 개를 체크하게끔 출제해요.
음.
그래서 수학적 의사소통, 추론 문제 해결에 대해서 서술형을 통해 검증한다, 이렇게 책에 써져 있어요.
음.
논, 논문에도 써져 있고요.
어. 네, 네.
수학적 의사소통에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용어예요. 용어. 네, 용어.
용어. 어.
그러니까 문제 내에서 정확한 용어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요게 사실은 감점을 보는 기준의 대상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구나.
예를 들어서 작도 문제 같은 경우는 그림을 그려놓고 작도를 하라가 아니라 작도와 관련된 용어를 기술하게 되는 서술형 문제도 있어요.
네. 네.
예, 그런 것 때문에 용어를 정확하게 아는 게 일단 무조건 중요하다.
아, 진짜요?
그 다음에 일 차 함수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linear function이라고 그래요.
용어를.
직선의 함수, 이렇게 서양 친구들은 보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교과서를 좀 읽을 때는 가로쳐 있는 부분에 영어도 같이 보고 그렇게 좋아요.
네. 어.
근데 이제 일 차 함수는 다 직선의 형태를 띱니다.
네.
근데 이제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면 아이들이 대충 개형만 그려놓거든요.
음.
직선만 하나 그어놔요.
음. 그쵸.
그러면 틀립니다.
아, 안 돼, 안 돼.
이 조건을 내가 주면 누가 그걸 갖고 그리더라도 똑같은 그림을 그려야지 결정 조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직선의 결정 조건은 뭐냐면 점 두 개예요. 채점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출제자는 그래프를 그리쇼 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걸 보진 않아요.
예. 음.
약간 좀 휘어져도 이 친구가 어떻게 직선의 형태로다가 점 두 개를 잘 찍었는지를 무조건 보게 돼 있어요.
음. 점점 약간 제 머리는 안드로메다로 막 가고 있긴 한데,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정리하자면 이제 어머님들 입장에서 보면 서술형을 쓸 때 일단 용어를 잘 외워두고 적합하게 용어를 써야 된다.
네. 예. 네. 예. 네.
둘째, 그래프를 그리거나 할 때는 그래프를 그리는 요소가 있다. 예를 들어서 직선에선 점 두 개를 반드시 표시해 줘야 된다.
요소.
점 두 개를 표시하지 않으면 감점되거나 틀린다. 이제 이런 것들이죠.
네. 음.
이런 디테일들은 사실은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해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아시면 조금 도움이 되죠.
음.
왜냐면 아이들이 모르고 나 이거 다 했는데 왜 틀렸어요 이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 지점에 대한 이제 지침이 있어야 되고, 많이 쓴다고 더 주는 시스템은 아니다.
그러니까 봐. 음.
그러니까 계산을 길게 나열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용어에서 이 용어 잘 썼나?
음. 음.
감점. 답 잘 썼나?
음.
감점. 그럼 벌써 감점의 포인트가 두 군데 생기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중간에 과정은 이제 너무 비약이 없으면 맞게 해주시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건 도입을 어떻게 쓰느냐예요.
그러니까. 네. 음.
서술형도 똑같아요. 글 쓰는 거랑.
음.
제일 쓰기 좋은 방법을 좀 말씀드리자면, 원래 첫 문장 쓰기가 제일 어려운데 무엇 무엇임으로 무엇 무엇이다.
음.
이, 이 문장 구조를 무조건 기억해 놓는 거예요.
음. 무엇 무엇이므로 무엇 무엇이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문제를 쭉 읽어보면 이제 뭐 묻는 거라든지 아니면 조건들이 있어요.
네. 네.
그 문장을 그대로 써서 따가지고 땡땡땡땡땡땡이므로, 그리고 이제 나는 이렇게 도입할 거야 또는 식은 이렇게 돼 라고 쓰게 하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렇게.
조건을 활용한 전제일까요?
네네네. 그 조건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
음.
문장을 통으로.
음.
문제의 조건들이 반드시 주어져 있어요. 원래 문제를 읽는 훈련을 할 때 마지막 쪽에는 항상 묻는 게 배치되고요.
음. 음.
수학적으로는 위쪽에는 해석할 수 있는 조건들이 나열되어져 있어요.
음.
그럼 그 조건들을 그대로 갖다 쓰라는 거예요.
음. 그대로.
네, 그러면 그 지점에 대해서는 감점의 포인트가 적어지죠. 그 밑에 줄부터는 이제 쭉 계산만 나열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중에 최종에 가서 답 잘 구하고, 그리고 나서 조건에서 빼먹은 거 없나 반드시 체크하세요.
음.
이 차 방정식이라는 건 제일 높은 지수가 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앞에 문자를 일부러 A로 잡아놔요.
네. 음.
그러면 습관을 만들 때 A는 영이 아니야 라고 써놓고 들어와야 돼요. 왜냐하면 답을 아예 서술형의 경우는 그게 영 되는 것을 포함해서 출제를 해요. 틀리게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디테일한 수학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미 문제적으로 노출시켜 놓은 것들이 있어요.
음. 네.
항상 서술형에서 주의해야 되는 것들이.
음. 네.
근데 그 훈련을 타이트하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실수가 나와요. 그리고 선생님들은 그 지점을 이미 알고 계셔서 그 문제와 관련된 파악을 하고 질문하신단 말이에요.
그쵸. 어. 네. 매년 해보니까 요놈들이 여기서 실수를 하더라.
그렇죠.
요걸 파악해갖고 그걸 우리가 또 알고 있어야겠네요.
그렇죠. 네네네. 네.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선행을 한 친구들이, 또 전제를 말씀드릴게요.
예. 음.
선행을 한 친구들은 이미 선행을 통해서 단단하게 다져진 부분에서는 서술형 오답이 안 나와요. 어.
수학상을 했냐 안 했냐의 차이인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수학상을 한 친구들은 인수분해에서 안 틀려요.
그죠? 어. 음. 네.
우리 수학상을, 선행이라고 하면 좀 너무 두리뭉실하니까 수학상을 안 한 친구들은 이 학년은 일 차 부등식, 삼 학년은 인수분해 집중해서 기출 위주로 공부해라.
음. 네. 수상 안 한 아이들은 네.
네, 그 다음에 수학상을 이미 다 끝낸 친구들은 어, 네.
음. 끝낸 친구들은 제가 맞출게요. 무리수 위주로.
그 다음에 이 학년은 아니 유리수 위주로.
인수분해. 아, 유리수.
그 잘하신 거예요, 얘기를.
아. 네, 네.
왜냐?
네.
지금 기-, 얘기가 이미 나오면서 정리가 됐잖아요. 뭐냐면 이 학년도 수, 삼 학년도 수 위주로 공부하게 하시면 되세요.
예. 그러니까. 네, 네, 네.
수학상을 끝냈으면.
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아, 우린 또 이렇게 못 알아듣는 유리스마는 지금 약간 좀 표정이 굳어가고 있는데.
네네네. 아니 너무 다, 아, 아, 너무 다 안 들으셔도 돼요. 왜냐면 제가 이제 전문적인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우리 어머님들께서 아이를 대하는 방식에서 학원에 요청하는 지점의 부분만 고민하시면 돼요.
그래요? 어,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저의 입장에서 뭐 하나라도 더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학원에 요청하시고 요구하시면 선생님들 다 좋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게 또 도움 되시고 실질적으로 도움 많이 받으시니까.
네.
딥한 느낌이 좀 솔직히 오늘 조금 들긴 해가지고 학생들이 좀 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 이 생각이 좀 드네요.
뒷부분에 뭐 집중해서 공부해야 할 단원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 네네, 네네, 그러죠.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도 좀 알고, 그죠?
그런 것도 말씀드렸으니까.
음.
정리하자면 이래요.
네.
일단은 처음에 수학 공부를 할 땐 용어의 정의를 정확하게 외우고 조건을 꼼꼼하게 공부하는 방향으로 하세요라는 거예요.
음. 음. 음.
도입을 쓰는 법으로서는 무엇 무엇임으로 무엇 무엇이다를 이용하세요.
음.
지금 이제 중학교의 서술형이나 주관식은 거의 나온 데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출 위주로 공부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서술형은 대부분 처음에 그 용어 부분에서 감점, 답에다가 점수를 많이 둬서 문제를 출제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답을 무조건 잘 맞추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좋은 점수를 받는 거예요.
알겠어요. 음.
답 맞추는 거에 관심 갖고 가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